얼어붙은 소도어. 크리스마스가 막 지난 어느 날, 다들 눈놀이를 즐기고 있었죠. 하지만 겨울 날씨 때문에 화물 배달이 늦어지고 있었어요.
드디어 디젤 연료가 왔네.
그러니까 얘 말은 연료가 떨어질 뻔했다는 뜻이야.
석탄이 얼마 안 남았어, 토마스.
걱정하지 마, 퍼시. 조금만 기다리면 석탄이 올 거야.
<laughs>
디젤! 석탄 채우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.
난 석탄을 연료로 안 써서 정말 다행이다. <laughs>
디젤은 왜 저렇게 늘 못되게 굴까?
<clears throat> 길이 미끄러워 안전 운행을 하기 위해 몇 가지를 바꿀 거야. 다들 속도를 줄이고 운행도 줄일 거다.
석탄 배달은 어떻게 돼가요?
그게 날씨가 추워서 석탄 배달도 늦어지는 것 같구나, 토마스. 정말 조심해서 다녀야 해. 길이 아주 미끄럽거든.
이제 더 이상 겨울이 즐겁지 않았어요. 다들 철로가 미끄러워 애를 먹었죠.
맙소사. 계속 이렇게 잘 하도록. 덕분에 이런 날씨에도 소도가 잘 돌아가는구나.
사장님, 석탄이 빨리 오지 않으면 다들 연료가 떨어져요. 그럼 우리는 아무데도 못 가는데요.
아마 내일 아침에는 본토에서 석탄이 도착할 거야. 조금만 더 참고 기다리렴, 퍼시. <laughs>
하지만 다음 날 아침에도 석탄은 오지 않았어요.
증기기관차들은 전부 다 차고로 돌아가래. 사장님의 지시야.
난 차고로 돌아갈 필요 없어. 승객들도 목적지에 모셔다 드려야 하고 석탄이 충분해서 한 바퀴 더 돌아도 될 거야.
하지만 토마스는 석탄이 떨어졌죠.
이런 정말 큰일 났네. 퍼시 말을 들었어야 하는 건데.
우리가 그러라고 했잖아.
어쩌지, 꼼짝 못 하겠네. 아.
디젤 친구들 긴급 출동이요!
기차 온다.
자, 누가 더 쓸모있는 기관차일까, 토마스? <laughs>
아유, 죄송합니다.
철도 운영에 꼭 필요한 일들은 임시로 디젤 차들이 맡게 됐어요.
증기기관차들은 차고에 머물며 석탄이 오길 기다렸죠.
너무 추워. 정말 속상하다. 나도 티드머스에 있으면 좋을 텐데 조만간 구조해주지 않으면 봄이나 돼야 내 보일러가 녹을 것 같아. 어? 디젤 왔어? <laughs> 쓸모있는 기관차답게 우릴 티드머스 차고로 데려다주면 안 될까? <laughs>
도와주고 싶어도 지금은 멈출 수가 없어, 토마스. 난 아주 중요한 일을 해야 하거든.
강추위는 그 다음 날도 계속됐어요.
어? 누가 오나 봐! 우릴 차고로 데려다 줄 수도 있겠다. 그럴 일은 없겠네.
너희 증기 기관차들한테 석탄을 갖다 주려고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그런 식으로 말하면 안 되지.
오, 디젤, 넌 우리 영웅이야.
아니, 그런 거 아니야. 난 아.
화실에 석탄을 채운 증기기관차들이 모두 다시 일터로 돌아갔어요. 그리고 다음 날.
이제 날씨가 풀렸다네. 강추위가 다 물러났어요. 얼음도 다 녹아가 녹았다고.
우리 영웅이다.
그리고 디젤은 계속 영웅으로 남았어요. <laughs> 잠깐 동안이지만 말이죠.